여러분께서는 지금 국회의원회관 로비에서 진행되고 있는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및 천안함 십 주기 기념 국군문화 사진전에 함께하고 계십니다. 오늘 이 사진 전시회를 준비하느라고 우리 전준영 씨가 참 많은 노력을 했는데, 우리, 우리 전준영 회장 여기 있고요. 뭐 바쁩니다 지금. 많은 언론들이 왔고, 뭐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, 그리고, 어, 또 우리 심, 심재철 에, 의원도 또 오셨고, 많은 사람들이, 언론도 많이 왔습니다.
민영이.
아, 라이브 방송해요 지금?
오, 걸려봐요.
대한민국의 안보는 이렇게 어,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때에, 그리고 당대표의 책임 있는 그런 안보 의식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, 좀만
감사합니다.
여기서 이렇게 지나가시는 겁니다. 넘어가시면 지금 가시면 스토리가 있는데요. 나올 때 이제 알몸으로 나와요. 그래서 영상 상교 정도 있는데 알몸으로 나온 거 보고서 이제 물이 들어온 것도 들어가서 고사리를 빼면서 다시 입혀줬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.
다 연인군 친구들은 다 전역을 했습니다. 전역을 했고, 이영규라고 해서 이제 전삼십이라고 메인 고급 하고요. 어, 이 친구는 콩하고 이제 배가 엎어지면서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거의 절단면 부분에서 매달려가지고 지금 갑판 위로 올라가고, 처음에는 저는 이 친구가 죽은 줄 알았다가 병원에서 만나다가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사고 당시 전투를 했는데, 어, 헬기가 한국에서 이렇게 장비에 터져가지고 나오기 힘들었는데, 옮기기에서 이제 뺨을 때리면서 정신 차리다가
지금은 참 편안하게 우리가 이렇게 보지만은 당시는 얼마나 긴박하고 처절했겠습니까?
이 생존자 중에서 지금 유일하게 현재도 부상 상태입니다.
음,
근데 지금 현재 제일 많이 아프고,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 형님한테 중단
어디, 어디가,
거의 전신이 다 지방이 몸이 아프게 현재 어려서 한 삼십 정도 이것저것 일상 생활 거의 하루 일과를 그냥 침대에서만 누워서 지내고 있고, 그 지금도 어, 밤에는 자주 못 자고 있고, 햇볕 때는 저희가 아니면 방안은 좀 밝게 제일 여기 어, 이 친구는 다리 하나 때문에 살았습니다. 펑 엎어지는 순간에 다리 한쪽이 윙브릿지라고 지금 견시대가 있습니다. 그 견시대 한쪽 다리가 걸치는, 걸치게 되면서 살려주십시오, 살려주십시오 해가지고 그 소리를 치면서 그래갖고 이제 잠긴 뭐, 이 친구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는데
어, 그래.
배 토파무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배를 운항하는 데 하프 역할을 했습니다. 이제 여기는 그 오십팔 년에 인원이 다 지금 국가적인 활동 같은 거 도와주는 친구들이 있어요.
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헌신을 우리 국민들이 잊지 않고 기억할 것입니다. 우리 순직한 동료들과 함께 이 그, 잘 상을 기억하고 국민들과 많은 분들이 같이 고민하시고 기회를 만들어주신 그런 그 작가들이 만들어놓은 작품도 많지만 여기 이제 그 희생한 분들, 그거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서 있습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 작품 활동은 언제부터 했어요?
이천십삼 년부터 개인적으로 다 자비로 국고는 오천 명도 적고 참여정사는 천이백 명도 적고.
네, 어, 거대 야당의 당수죠. 우리 황교안 대표와 또 그리고 심재철 의원을 비롯해서 뭐 국회의원 또 이명수, 김선동 의원이 함께하여 가지고 천안함 생존자 전우회와 그리고 리멤버 코리아 보훈 가족이 함께하여서 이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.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될 북괴의 저 천안함 폭침 사건을 잊지 말고 늘 국가 안보를 위해서 열심으로 음, 노력해 나가는 그런 우리 천안함 생존자 전우회 전준영 회장을 비롯해서 많은 생존자분들께 머리 숙여집니다. 더욱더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